오늘 이 말씀은 기도이며 찬양입니다. 오늘 이스라엘이 큰 환난과 어려움과 그리고 죽음의 목전 앞에 있을 때, 큰 전쟁 앞에 있을 때 승리케 하시고 또 구원하시고 역사하셨던 하나님을 찬양하고 또 그 하나님 앞에 영원히 변하지 않는 이스라엘, 그리고 신뢰하며 끝까지 따라가는 우리를 보게 하십니다. 그런데 오늘 우리를 자세히 살펴보면 먼저 우리는 늘 변하고 쓰러지고 연약한 존재입니다. 오늘 이사야서 이십육 장 이 말씀을 시작하기 이전에도 이스라엘은 큰 환난과 어려움과 그리고 큰 문제 그리고 환난 속에 있었습니다. 그러니 이스라엘은 연약하고 무너지고 변할 수밖에 없는 것이죠. 우리도 하나님 앞에 영원한 신실함과 그리고 변하지 않는 믿음과 확신을 가지고 살아가고자 하지만 우리의 삶을 잠깐만 돌아보아도 참으로 연약하고 약하고 바람에 나는 겨처럼 훅 하고 불면 날아가 버릴 수밖에 없는, 그래서 우리의 환경, 우리의 삶을 통해서 우리 너무나 많이 변하고 흔들릴 때가 있습니다. 그러면 오늘 이 말씀에 나오는 것처럼 변하지 않는 우리의 모습, 확고한 그리고 확신에 그리고 변하지 않는 우리의 모습을 어떻게 하면 지킬 수 있고 확신할 수 있는가라는 것을 보여줍니다. 오늘 이사야서 이십육 장 삼 절 말씀을 보시면 주께서 심지가 견고한 자를 평강하고 평강하도록 지키시리니 이는 그가 주를 신뢰함이라. 우리가 주를 신뢰함과 동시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평강하도록 지키신다라고 되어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 우리를 변하지 않게 만드시는 것도 하나님이 하시는 겁니다. 오늘 심지가 견고하고 그리고 평강하도록 지키시는 그 하나님을 만나고 붙드시는 여러분 되길 소망합니다. 그래서 오늘 이 말씀 속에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사 절에 보면 너희는 여호와를 영원히 신뢰하고 주 여호와는 영원한 반석이심이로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 우리가 심지가 견고한 자, 뼈대가 있고 강력한 힘을 가질 수 있는 것은 우리 안에서 힘과 능력을 발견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그분이 어떤 분인지를 발견하고 믿고 붙잡는 것, 그것이 바로 오늘 우리에게 영원히 변하지 않는 믿음과 힘을 주시는 것이다 라는 것을 발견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십육 장 일 절부터 찬양이 나오는 것입니다. 찬양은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그분이 행하시고 그분이 역사하셨던 것을 찬양하고 노래하며 그분을 칭찬하고 그분에 관해서 노래하는 것입니다. 오늘 그분이 어떤 분인지를 아는 것, 그분의 역사하심, 그분의 일하심을 노래하고 찬양하며 그분을 만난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를 이야기하는 것, 그것이 오늘 이 기도, 이사야 선지자가 기도하고 부르짖는 그 응답받는, 문제를 해결하는, 역사함 받는 그 삶의 중심이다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날마다 주님 앞에 나와 기도하며 부르짖으며 예배하며 말씀을 읽으며 또 기도하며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를 붙잡고 그분에게 기도하며 그분에 나와 그분을 붙잡는 것, 그것이 오늘 이 말씀의 핵심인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살아가면서 나를 바라보면 연약하고 무너지고 또 나를 발견하고 알면 알수록 연약할 수밖에 없지만, 그러나 오늘 그 문제보다 크시고 역사하시고 이루시고 응답하시는 그 하나님을 바라볼 때 그 하나님이 나에게 어떤 분이신지, 그래서 우리가 가만히 생각해 보면 우리가 하나님 앞에 겸손한 것도 내가 겸손한 것은 사실 말이 되지 않지 않습니까? 내가 하나님 앞에 어떻게 낮아지고 하나님 앞에 어떻게 무릎 꿇어봤자 그건 겸손이 아니라 당연한 것이죠. 오히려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를 알고 믿고 깨닫는 것, 그것이 진정한 겸손이며, 오늘 응답의 역사, 하나님 앞에 변하지 않는 신뢰와 믿음과 역사를 가지는 것도 바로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를 알고 그분을 붙잡고 그분만을 바라보는 그 신앙이 오늘 변하지 않는 신뢰하는 자, 그리고 영원한 하나님 앞에 변하지 않는 그 사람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이야기하고 계신 것입니다. 그러니 오늘 우리는 날마다 날마다 나를 발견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발견하고, 오늘 나를 향하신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또 오늘 우리의 삶을 통해서 역사하시는, 드러내시는 오늘 하나님이 어떤 분인가를 날마다 날마다 경험하시는 것. 그래서 하나님은 말씀을 통해서도 자신을 드러내시고 우리의 삶을 통해서도 그분을 드러내시고 오늘 그분을 통해서도 오늘 삶의 모든 부분에서 하나님의 살아계심과 역사하심을 드러내고 계신 것입니다. 오늘 우리 삶 가운데서 하나님이 어떻게 역사하시는지, 오늘 우리의 가정에서, 오늘 우리의 자녀에게서, 우리 부모님에게서, 내가 살고 있는 우리의 삶의 터전에서 하나님이 어떤 분이시고 어떻게 역사하시는지를 분명하게 드러낸 것. 그래서 오늘 말씀에는 내가 반석이 아니라 하나님이 반석이기에 내가 그 영원한 반석은 하나님을 붙잡고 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오늘 구 절부터 보시면 이 문제 속에 있던 이스라엘과 그리고 이사야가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부르짖고 있는 수많은 이 기도의 음, 애통함이 얼마나 컸는지 나중에 보니까 해산하는 여인이 아이를 해산하려고 할 때, 그 복중에 아이를 낳으려고 할 때 그 해산하는 고통과 부르짖음이 지금 이 기도에 있는 이스라엘 백성과 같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의 삶에도 그와 같이 애통하고 부르짖고 또 수없이 눈물 짓고 고난, 고통하고 있는 우리의 삶 가운데, 그래서 나중에 이 말씀을 보시면 수많은 적들과 수많은 주를 의지하였지만 그러나 결국에는 그 의지하였던 주가 다른 이름이 우리에게 구원도 응답도 확신도 해결해 주지도 못하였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전히 문제 속에 있었고 여전히 어려움 속에 있었고 가장 중요한 구원조차도 어떤 주인과 어떤 왕도 세상의 그 무엇도 나에게 구원과 응답과 그 신음 속에 있던 나를 해결해 주지 못하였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고백과 동시에 하나님 앞에 당신만이 나의 진정한 구원이시며 당신만이 나의 왕이시며 당신만이 나의 진정한 반석이시고 응답이시고, 오늘 이 말씀에 구원과 부활의 능력까지도 오늘 십구 절 말씀을 보시면 하나님께서 죽은 자들을 살리시는 부활의 하나님, 부활의 능력을 베푸시는 그 하나님만을 보여주고 계십니다. 그러니 오늘 우리가 진정 이 땅을 살아가면서 우리가 붙잡을, 우리가 응답받을 진정한 삶의 능력과 힘은 하나님 안에 있다라는 것을 오늘 이 말씀은 분명하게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인이 산고가 임박하여서 산고를 겪으면서 부르짖는 것 같이 우리가 주 앞에서 그와 같은 것. 여러분, 여인이 산고를 겪을 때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가장 연약하고 아무것도 방어할 수 없는 상태가 그때입니다. 그리고 가장 목숨에 경각이 있을 때가 그때입니다. 그러면서도 동시에 산고를 겪을 때 새로운 생명을 잉태할 수 있는 가장 중요한 때가 그때이기도 합니다. 근데 우리가 주 앞에서 그와 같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근데 그 모든 것을 누구도 해결해 줄 수 없고 응답해 줄 수 없고 구원해 줄 수 없고 지킬 수 없지만, 그러나 하나님만이 우리를 인도하시고 붙드시고 역사하심을 보여주고 계신 것입니다. 여러분, 근데 오늘 여기 말씀에 일 절부터 끝까지 말씀을 보시면 의인은 하나님께서 구원하시고 응답하시지만 악인은 벌하시고 치심을 보여줍니다. 그 말은 하나님이 우리의 응답이시고 역사이시고 승리이시며 모든 환난에서 건지시는 승리의 하나님이시지만, 오늘 심지가 견고한 자, 하나님만을 바라보는 자, 의인을 바라본다면 하나님은 누구의 하나님이신가? 오늘 하나님을 위하여 역사하시는 하나님, 말 그대로 하나님은 말씀의 편, 하나님의 편이신데 우리가 진짜 하나님의 편에 서 있는가, 내가 하나님 앞에 서 있는가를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내가 만약에 의인이 아니라면, 내가 만약에 하나님 앞에 서 있는 자가 아니라면 사라지고 소멸할 수밖에 없는 그런 존재지만, 오늘 이 말씀은 하나님 앞에 서서 하나님만을 바라보고 하나님 편에 서서 하나님을 바라보는 자에게 평강과 평강을 허락하실 뿐만 아니라 응답하시고 역사하시는 하나님인 것을 보여주고 계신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오늘 하루를 살아가면서, 이 순간을 살아가면서 진정 나는 하나님의 뜻대로, 하나님의 말씀대로 하나님이 원하시는 백성의 삶, 자녀의 삶을 살고 있는가라는 것을 바라보며 오늘 그 하나님을 바라보고 역사하신 하나님, 응답하신 하나님, 반석이신 하나님, 내게 진정한 평강과 평강을 주시는 진정한 하나님만을 붙잡으시면서 그 주님의 은혜를 소망하시는 우리 모든 성도 여러분 되시기를 축원드립니다. 사랑하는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허락하신 이 귀한 은혜를 통해서 하나님만을 바라보고 주의 은혜와 역사를 바라보면서 오늘 우리에게 허락하신 하나님만을 붙잡고 하나님의 역사를 기대하며 나를 향하신 하나님의 나타나심을 기대하는 우리 모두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이 순간도 주님 앞에 나와서 기도하며 부르짖는 모든 기도의 응답들 역사해 주시고 우리 사업과 또한 우리 모든 성도들의 삶 가운데 인도해 주시고 우리 교회가 날마다 하나님 앞에 하나님 성장하며 부흥하며 그리스도의 복음과 사랑을 전파하는 귀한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고 또 우리 담임 목사님 영육간의 강건함과 성령의 충만함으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우리 성도들 주님 앞에 나와서 기도의 응답을 바랄 뿐만 아니라 주님 앞에 귀한 예물과 하나님의 헌신을 드립니다. 주님 받아주시고 역사해 주시며 주의 뜻대로 쓰임받게 해주시고 하나님 오늘 이 순간도 주님 앞에 나와 기도하는 모든 응답의 순간들을 역사해 주셔서 믿음으로 응답받는 귀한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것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